안녕하세요. 탁트인 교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교육 테마 중 입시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에는 주요한 정책 방향들이 있습니다. 알고 있는 내용도 분명히 있겠지만 낯선 용어들도 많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대한민국 입시 교육 정책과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삼불 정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삼불 정책은 엄밀히 말하면 대한민국 교육부가 유지하고 있는 교육정책입니다. 현재 삼불 정책 유지에 대한 논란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정책을 살펴보면서 정부의 향후 교육정책 방향과 대학 입시 제도 변화를 예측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불 정책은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본고사 금지입니다. 두 번째로 고교등급제 금지이고, 세 번째 기여입학 금지입니다. 첫 번째 본고사 금지는 정답을 요구하는 교과 과정에 있는 문제를 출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대학에서 직접 출제한 수학, 영어와 같은 주요 과목 시험을 받고 그것을 본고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본고사가 고등학교 교과를 넘어서는 어려운 문제를 출제하여 큰 사회적 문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논술고사, 면접고사, 적성고사를 학생들이 선택해 보고 있습니다. 이 시험들이 본고사와 유사한 형태라고 많은 교육 관계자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고사 금지가 사실상 없어졌다고 생각해 사문화가 되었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본고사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아직 정부는 교과 과정에서 대학별 고사인 논술과 면접을 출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약 교과 범위를 넘어선 문제를 출제하면 해당 대학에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고교등급제 금지입니다. 고교 등급제는 고등학교를 성적대로 상중 하와 같이 구분하거나 우리나라에 있는 약 이천 개가 넘는 고등학교를 일 등부터 순위를 정해 입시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대학 입학 자료로 쓰는 것을 금지합니다. 여기서 국민의 평등권과 알 권리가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은 평등하고 동등한 교육을 희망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학교 구성원들은 자신들의 전국 순위를 알고 싶어하고 또 홍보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명문대학교 합격 인원입니다. 현재 고등학교를 평가하는 아주 중요한 척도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기여입학 금지입니다. 앞에 본고사 금지와 고교 등급제 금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운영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기여입학 금지는 아주 철저하게 지켜집니다. 기여 입학은 대학의 기부금인 돈을 내고 입학하는 것입니다. 최순실 정유라 게이트가 있은 후 더더욱 기여입학 금지는 확고히 굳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은 없겠지만 우리나라 명문 대학교를 가려면 얼마의 기부금을 내면 갈 수 있을까요? 외국의 사례를 보면 기여 입학은 기부금을 납부한다고 무조건 입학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의 학업 능력과 사회봉사 능력 같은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한참 전 얘기지만 일 인당 대학 입학 기부 금액은 육십억에서 백억 정도를 예측합니다. 그러니 절대 불가능하겠죠? 정리하면 첫 번째 본고사 금지는 현재 헐거운 자물쇠로 잠긴 상태로 보입니다. 논술고사, 면접고사와 같은 대학별 고사는 기존의 본고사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대학에게 이런 시험을 줄이거나 폐지하길 희망합니다. 그래서 모집 정원 중 논술고사와 면접고사의 선발 인원을 축소하기를 권장하고 적성고사는 폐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고교등급제는 보수적으로 아직 열쇠가 채워진 상태로 보입니다. 고교등급제 금지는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학부모나 학생이 알 수 있는 타당한 합격 근거를 대학이 제시하기를 정부가 유도하고 있지만 만족스럽지는 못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이 금수저 입시로 인식되어졌고 불공정한 시험일 수 있다는 의심을 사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기여입학 금지는 철저하게 몇 겹의 보안장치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정부는 절대 허용하지 않을 것이며 국민 대다수도 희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한동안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해 논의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한 국가의 교육 정책은 사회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버팀목입니다. 국가의 정책 방향을 잘 파악한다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